야, 밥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너 그거 다가가 있으면 뭐하나? 어? 헤헤. 이 뭡니까? 이게 도떼기 시장이요? 삼순아, 니 왜 아까 저 밑에서 만났는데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그냥, 응? 하하. 다 거기서 기다릴 거야? 어? 이런 낭패가 있나? 여보세요. 그 가 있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. 뭐, 대장, 이거 어떻게 할까, 이거? 응? 그냥 밥 먹을까? 응? 대장이 결정해. 밥 먹을까? 밥 먹어? 재롱아, 그냥 밥 먹을까? 응? 너가 다 모였으니까 그게 밥 먹을 때라 이거야? 삼순아, 그래? 조금만 기다려. 아직 바꿔올게. 또 다 뛰어 올라왔어? 거기서 기다리지 왜? 나와. 따라 들어오기 없다. 점순이 결락이 없다. 삼순아, 아니, 마마, 야들 좀 말리라. 그래야 바가지로 들어가지. 아들, 잠깐만, 잠깐만. 들어오기 없다. 들어오면 밥 안 준다. 들어오기 없기. 꼭 딱 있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딱 꼭 있기. 밤이 그러면 안 돼.
제일 시끄럽게 부르는 게 누구야? 야, 너 들어오면 밥 없다. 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나가자, 밤아, 가자. 아이고, 좀 비켜주세요. 밤이 왜 들어가? 정신 차리. 요즘 뭐 아줌마 됐다고 네 맘대로 하려고 그래? 응? 가자, 삼순아, 가자. 가자, 가자, 뛰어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밥 늦은 거 아니거든. 너가 빨리 달라는 게거든. 삼순아, 늦은 거 아니라고. 너가 빨리 달라는 거야. 너가 빨리 달라면서 왜 늦게 주는 것처럼 그러고 있어? 아이고, 정신없다, 정신없어. 근데 오랜만에 였으면 6시 다 모이니까 좋다, 그지? 자, 오늘 밥 많이 먹어. 아, 지금 다 먹고 나중에 또 더 달라 크기 없기. 밤에 잘 때 더 달라 크기 없기. 점순아, 정신 차려. 아, 우리 밤이. 밤이. 이야, 밤이 새끼 나고 나다가는 빠르네. 응? 엄청 실이 빠르네. 이야. 이야. 몸이 가벼워졌다 이거지. 우리 얼룩이. 오늘 감나무 위에 올라가지 말았는데 올라갔지? 그 다음에 점순이. 니 왜 아침 물어 안 왔어? 응? 우리 재롱이. 요즘 어디가 산다고 잘 아나? 아들은 잘 하고 있고. 삼순아, 밥 먹어. 아직 비켜줄까? 응? 근데 삼순아, 삼순이 아니고 아마 저 우리 저 새끼들 언제 데리고 내려올 거야? 네가 데리고 내려와야 또 삼순이 올라와서 놓지. 응? 야, 지금 야, 16일째가? 애들 눈 떴을 거야, 이거. 점순이는 새끼들 잘 크고 있어? 응? 새끼들 잘 커? 밥들 많이 먹어요.